1분 57분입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56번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상담 잘하고 갈게요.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이곳까지 잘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11시 26분으로 되어 있네요. 네, 빨리 하고 가면 좋겠습니다. 네, 6월 28일, 2024년 6월 28일 11시 26분 지났습니다. 지금 12시 다 돼가는 시간이네요. 맛있는 점심 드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하나생명 어딘지 몰랐는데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상담 잘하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보험 업무하는 곳입니다. 이 상담 창구는 많은데 상담이 많이 기다려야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